오늘 이 시간엔 큰 음녀가 타고 있는 붉은빛 짐승의 정체와 활동과 그 결국을 계시록 십칠 장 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요한이 큰 음녀가 성도들의 피에 취한 것을 보고 크게 놀라자 천사가 큰 음녀가 타고 있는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알려주겠다고 합니다. 계시록 십칠 장 칠 절 읽겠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왜 놀랍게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가 탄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게 이르리라. 그 짐승의 정체는 타락한 영들의 감옥 무저갱에서 찾을 수 있는데요. 계시록 십칠 장 팔 절입니다. 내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땅에 사는 자들로서 창세 이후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놀랍게 여기리라. 이 큰 음녀가 타고 있는 붉은빛 짐승 일곱 머리 열 뿔은 바로 무저갱에 들어간 붉은 용 사탄입니다. 그러면 언제 사탄이 무저갱에 들어갔을까요? 계시록 십이 장 칠 절에서 구 절입니다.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세상에서 악한 활동을 하며 하늘에 올라와 하나님 앞에서 참소할 수 있었던 사탄은 예수께서 승천하심으로 하늘에서 내쫓겨 무저갱으로 들어갔습니다. 사탄이 무저갱에 들어갔기 때문에 전에는 있었다가 지금은 없지만 장차 무저갱에서 올라와 멸망할 자라고 하는 겁니다. 사탄은 장차 무저갱에서 언제 올라올까요? 우리가 이미 계시록 십육 장에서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의 진노 대접 중 다섯 번째 대접과 여섯 번째 대접이 쏟아져 사탄의 지상 대리자인 교황권과 미국이 멸망한 바로 그 직후입니다. 계시록 십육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읽겠습니다.
또 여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었더라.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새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개구리 같은 새 더러운 영, 곧 사탄의 입, 짐승 교황권의 입, 그리고 거짓 선지자 미국에서 나온 귀신의 영이 직접 세상에 나와 미혹으로 역사해서 온 천하 왕들을 모아 아마겟돈 전쟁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천사는 위 팔 절에서 땅에 사는 자들로서 창세 이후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 사탄을 보고 놀랍게 여기고 그를 따를 거라고 말합니다. 세상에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기 위해서 사탄은 어떤 방법을 쓸까요? 그 힌트가 계시록 십칠 장 구 절과 십 절에 있습니다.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또 일곱 왕이라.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무르리라. 천사가 말하기를 이 큰 음녀가 타고 있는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 곧 일곱 왕이라고 합니다. 사탄은 일곱 머리 일곱 산 곧 각 시대에서 세계 제일의 나라 일곱을 세워 자기 수하에 두고 세상을 다스리며 악한 일을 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탄의 지상 대리자 큰 음녀도 자기 시대에 사탄이 세운 세계 제일의 나라를 등에 업고 많은 나라와 백성들을 다스렸고 지금도 다스리고 있습니다. 계시록 십칠 장 십오 절 읽겠습니다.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내가 본 바 음녀가 앉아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계시록 십칠 장 십팔 절 말씀도 보겠습니다. 또 내가 본 그 여자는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 하더라. 요한이 계시를 보는 지금은 큰 음녀가 여섯 번째 산에 앉아 있습니다. 다섯은 이미 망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역사적으로 이미 망한 세계 제일의 나라 다섯이 무엇일까요?
왕관을 썼던 일곱 머리와 열 뿔, 곧 이미 과거의 역사 시대가 되어버린 바벨론 제국, 페르시아 제국, 헬라 제국, 로마 제국, 그리고 중세 유럽입니다. 중세 유럽의 시대에 큰 음녀가 앉아있던 다섯 번째 산, 중세 유럽의 나라가 끝났기 때문에 여섯 번째 산, 근대와 현대의 세계 제일의 나라에 앉아서 큰 음녀가 활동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큰 음녀가 등에 업고 악한 활동을 하도록 사탄이 세운 세계 제일의 나라, 여섯째 산은 어디일까요? 지금 이 시대에 제일 강대국이 어디인지 저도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바로 미국입니다. 미국에 대해 예언한 계시록 십삼 장에서 우리는 큰 음녀가 앉아있는 여섯 번째 산과 일곱 번째 산의 비밀을 알 수 있습니다. 계시록 십삼 장 십일 절 보겠습니다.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한 짐승이 나오는데 두 뿔이 있습니다. 이 계시는 한 나라인 미국이 두 나라의 양상, 곧 어린 양 같은 나라로 출발해서 나중에는 용처럼 말하는 나라가 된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처음부터 기독교 국가로 시작된 나라는 세계 역사상 유일하게 미국뿐입니다. 그러므로 천사가 요한에게 보여주는 큰 음녀의 활동 시기는 여섯 번째 산, 곧 양 같은 나라 미국이 거의 끝나고 용처럼 말을 하는 나라로 변모되기 바로 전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직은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일곱째 산 미국이 용의 나라가 되면 그 나라는 잠시 동안만 존재합니다. 왜냐하면 여섯 번째 하나님의 진노의 대접을 받아 멸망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계시록 십칠 장 십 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또 일곱 왕이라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무르리라. 잠시 동안만 존재하는 용처럼 말하는 나라, 일곱 번째 산 미국은 큰 음녀를 위해 무엇을 할까요? 계시록 십삼 장 십이 절입니다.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십사 절에서 십칠 절도 읽겠습니다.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금 우리는 트럼프 대통령을 통해서 세계 제일 강대국 미국이 용처럼 말하는 걸 매일 듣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일곱 번째 산이 이미 세워진 것입니다. 미국은 곧 짐승의 우상을 만들어 경배하게 하고 그것을 거부하면 죽이고 짐승의 표를 받게 할 것입니다. 짐승의 표를 받지 않으면 경제 제재를 가하여 어쩔 수 없이 표를 받게 할 것입니다. 그래도 순종하지 않는 참 백성들은 참으로 힘든 궁핍과 핍박과 환난 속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천사의 말처럼 이 일곱 번째 산은 잠시 동안만 있을 거니까 참 백성들의 환난과 궁핍도 잠시 동안만 견뎌내면 되실 겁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도 죽으면 죽으리라는 에스더의 믿음으로, 그리고 죽어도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않겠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않겠다고 말하며 풀무불에 들어간 다니엘의 세 친구들의 믿음으로, 그리고 다른 신에게 구하면 사자굴에 넣어 죽인다는 금령을 알고도 하루에 세 번 창문을 열어놓고 하나님께 기도한 다니엘의 믿음으로 온전히 무장하여 인내로서 모든 환난과 미혹을 이겨내야 할 것입니다. 참 믿음의 성도들인 저와 여러분은 환난의 때에 죽임을 당해도 주 안에서 죽기 때문에 복이 있으며 살아도 주 안에서 끝까지 이기고 설 것이므로 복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이 큰 음녀가 타고 있는 산은 일곱인데 또 여덟째 왕이 있다고 합니다. 계시록 십칠 장 십일 절입니다. 전에 있었다가 지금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라. 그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계시록 십칠 장 팔 절도 다시 읽겠습니다. 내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땅에 사는 자들로서 창세 이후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놀랍게 여기리라. 여덟째 왕은 바로 전에 있었다가 지금 없어진 짐승, 그러나 장차 큰 음녀와 미국이 망하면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 사탄입니다. 음녀가 앉은 일곱 산은 모두 사탄의 권세를 받아 세워진 세계 제일의 나라들이기 때문에 여덟째 왕 사탄은 일곱 중에 속한 자라고 천사가 밝혀줍니다. 이어서 요한은 이 여덟째 왕과 함께 있는 열 뿔을 보는데요. 계시록 십칠 장 십이 절입니다. 내가 보던 열 뿔은 열 왕이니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나 다만 짐승과 더불어 임금처럼 한동안 권세를 받으리라. 지금 요한이 보고 있는 열 뿔, 곧 열 왕은 아직은 사탄의 하수인으로 활동하지 않으나 사탄이 무저갱으로부터 나오면 이 사탄과 더불어 한동안 사탄의 권세를 받아 활동할 온 천하 왕들입니다. 계시록 십육 장 십사 절 보겠습니다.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이 열왕, 온 천하 왕들은 귀신의 영에 미혹되어 모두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사탄에게 내어주는데요. 계시록 십칠 장 십삼 절입니다. 그들이 한 뜻을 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짐승에게 주더라. 무저갱에서 나온 짐승, 여덟째 왕 사탄과 온 천하 왕들의 결탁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기 위한 하나님의 허락하심이라고 합니다. 계시록 십칠 장 십칠 절 읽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라. 하나님의 허락하심 속에서 사탄과 이 온 천하 왕들은 무슨 일을 할까요? 먼저는 큰 음녀를 죽입니다. 계시록 십칠 장 십육 절 보겠습니다. 내가 본 바 이 열 뿔과 짐승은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사탄은 음녀를 미워해서 온 천하 왕들을 통해 그의 실체를 세상에 다 드러내어 수치와 모욕을 당하게 하고 그가 가진 걸 다 빼앗고 결국 불에 태워 죽입니다. 두 번째로 아마겟돈 전쟁을 일으켜 재림 예수와 그의 참 성도들을 대적합니다. 계시록 십육 장 십사 절 보겠습니다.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십육 절도 읽겠습니다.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그러나 재림하신 예수님과 그의 진실한 자들은 승리합니다. 계시록 십칠 장 십사 절입니다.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시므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그 결과 온 천하 왕들과 그들의 군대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검에 죽어 새의 밥이 됩니다. 계시록 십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또 내가 보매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들의 군대들이 모여 그 말탄 자와 그의 군대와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져지고 그 나머지는 말탄 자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검의 죽음에 모든 새가 그들의 살로 배불리더라. 그리고 사탄과 그의 사자들이 함께 잡혀 산채로 무저갱에 들어갔다가 천년 후에 다시 잠깐 놓여 유황불 못에 던져집니다. 계시록 이십 장 일 절에서 삼 절 보겠습니다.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이어서 십 절도 보겠습니다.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여러분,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사탄과 그가 세운 모든 나라들, 일곱 머리 열 뿔, 그리고 두 짐승인 교황권과 미국, 그리고 마지막으로 온 천하 왕들의 악한 활동은 하나님의 허락하심 속에 있다는 거 아시겠죠? 예언하신 말씀대로 다 이루어졌고 또 이루어지고 있으니까요. 마귀의 악한 활동을 다 아신다면 마귀를 다 없애시면 될 텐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 사탄과 그의 하수인들의 활동을 허락하시고 다만 교회에게 예언해 주실까요? 그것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동일한 은혜 가운데서 누군가는 진리를 믿음으로 순종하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을 얻어 구원받지만 누군가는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함으로 스스로 멸망을 자초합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위하여 허락하신 사탄과 그가 세운 큰 음녀의 정체와 그가 받을 심판을 다 보았으니 사탄의 미혹을 이기고 성령의 은혜와 능력 가운데서 진리를 사랑하여 믿고 순종하여 여러분의 구원을 두렵고 떨림으로 온전히 이루어 가십시오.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공의로우신 하나님께만 경배하십시오. 매일 나는 돈으로 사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자라고 선포하시며 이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 육신의 일을 그치고 성령을 따라 행하십시오. 때가 가깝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